주로 어떤 내용의 강의를 하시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가장 본질적인 강의를 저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인생을 살면서 느낀 게 모든 영양분은 하나님한테 온다는 거를 이제 제가 살면서 깨달았거든요.
네.
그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제가 많이 드는데, 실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우리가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네.
크리스찬 치고.
그렇죠. 예.
하지만 진짜 그거를 제가 깨달은 거는 한 3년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나뭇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실은 모든 영양분을 거기서 받고 세상 사는 지혜, 뭐 위로 이런 거를 다 받는데, 우리는 자꾸 누군가에서 속아서 그런지 아니면 실은 나의 죄성 때문에 그런 건지 자꾸 분리되려고 하는 욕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내 힘으로 했어, 뭐 나 혼자 했어, 이런 걸
음.
아.
위해서 자꾸 하나님한테 분리돼서 내가 혼자 힘으로 쓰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는데, 실은 그런 게 다 의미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뭇가지가 막 나무에서 분리돼 가지고
예.
음.
영양분을 찾으러 막 먼 여행도 다니고 저쪽에 물에도 담가보고 하지만 결국은 크리스찬들은 다시 돌아오거든요.
음. 음.
뭐 빨리 돌아오는 사람이 있고 늦게 돌아오는 사람이 있지만
네네.
네.
빨리 돌아와서 나뭇가지가 나무에 붙기만 하면 진짜 우리가 살면서 힘든 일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근데 진정한 위로와 쉼은 그 나무가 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근본적인 강의들,
음.
네.
그러면 가지가 나무에 어떻게 붙어 있는 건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 거는 결국은 하나님하고 보내는 시간이 많아야 되거든요.